이 싸움의 승패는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각계각층의 국민들이 손맞잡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갑시다. 국민이 이깁니다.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촛불은 혁명이다. 중단 없는 투쟁이다. 적폐를 청산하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차이는 존중하고 부족함은 감싸주며 험한 일 앞장서고 서로 서로 응원하자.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내란 속에 윤석열을 끝까지 탄핵하자. 내란 동조 국힘당을 확실히 파멸하자.
너와 나 손 맞잡고 단결하고 단결하자. 뜨거운 마음으로 단결하고 단결하자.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자, 힘을 합치자. 힘을 합쳐 싸우자. 힘을 합쳐 싸우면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네, 춥지 않으세요? 입이 얼어서 노래가 제대로 안 될 지경인데 바닥에 계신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듯 탄핵이 될 때까지 소리 높여 외치고 촛불을 높이 듭시다. 윤석열 탄핵, 국힘당 해체는 더 분명해진 것 같습니다. 탄핵 한 번 돌아간다고 저희가 두 번, 세 번 못 가겠습니까? 네, 빨리 가면 물론 좋겠지만 끝까지 가는 것도 중요하죠? 탄핵 될 때까지 갈 수 있죠? 네, 극간 윤석열 구속까지 한다는데 우리 국민들의 근성은 더 질깁니다. 맞습니다. 네, 힘들수록 기쁘게, 그리고 추울수록 옆에 동지들, 옆에 사람들 같이 보듬어 주면서 끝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은 두 곡을 바로 이어서 연달아 신나게 부르고 내려가겠습니다.
떠오는 태양 해지는 석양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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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따라 그대와 함께 조국 위해 싸웠네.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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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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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떠오는 태양 해지는 석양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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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따라 그대와 함께 조국 위해 싸웠네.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윤석열을 탄핵하라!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촛불 국민 여러분, 내란범들, 동조범들 박살낼 때까지 함께 갑시다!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동지의 손 맞잡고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됨을 위하여.
내란 속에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하수인 국힘당을 박살내자!
가로질러 들판 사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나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이 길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